지금 저녁 한 7시 됐는데요. 남편이 내일 매운탕이 먹고 싶다고, 민물 매운탕이 먹고 싶다고 지금 이렇게 이거 통발인가요? 이걸 넣고 있어요. 네, 시골 집에 가서 지렁이를 몇 마리 잡아와서 지금 고기 잡는다고 이거 준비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. 어떻게 많이 <laughs> 잡힐지. 물살이 지금 워낙 세서 며칠 전에 비가 많이 왔었거든요. 한 3, 4일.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물살이 세요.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물 흐름이 굉장히 빠르죠. 빠르다 보니까 전에는 여기 잔잔할 때는 이쪽에 놨대요. 근데 지금은 보세요. 물 흐름이 이렇게 빠르다 보니까 남편이 지금 여기는 못 넣고 조금 잔잔한 데로 넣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조금 저 끝쪽으로 아니면 그리고 남편이 요 뒤쪽으로 이쪽으로 물살이 약한데 이런 데가 고기가 아마 있을 것 같다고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. 잡힐지 안 잡힐지는. 통발 두 개를 넣겠대요.
이런
예, 지렁이 있죠? 시골집에 가서 지렁이를 한 몇 마리 잡아온 것 같아요. 이거 지렁이 보여드려도 되나? 지렁이가 얼마예요?
예, 왕지렁이.
응? 아, 왕지렁이 뱀만 하네? 오. <laughs> 아이고.
세 마리만.
<laughs> 세 마리 신혼대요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우선 하나만 준비해.
꽁꽁 묶어야 돼.
꽁꽁 묶어서 지렁이가 못 나오게. 잠깐만요.
아, 네. 알겠습니다. 지렁이를 살짝 손을 분대요. 야, 물이 진짜 맑고 좋죠? 아, 이제는 이 고기가 올라갈 수 있게끔 요즘은 다 이렇게 돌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요. 다 바꿨어요. 예전에는 시멘트로 이렇게 알죠? 푹 꺼지게 해갖고 고기가 올라가지 못하게 했는데 지금은 그걸 다 헐고 한 30년 전에 다 만들었던 걸 지금은 다 헐고 요즘은 저렇게 돌로 고기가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.
내일 아침에 설계 오세요, 내일 아침에.
그래갖고 물이 조금 얕을 때는 저기 나와서 이렇게 발 담고 있으면 참 좋은데 저도 깊어요. 저도 깊어. 어후, 저 깊은 데다가 눌려놓은가 보다. 내일 아침에 일찍 아마 저 건지러 온대요. 그러면 내일 고기 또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보여드릴게요.